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확신하며 오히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원망하고 불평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느냐. 다른 요구들도 많은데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느냐. 나아갈 때 많은 것들을 요구하고 바라고 그럴 수 있지만은 믿음으로 오히려 감사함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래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반석이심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러한 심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반석이시다. 하나님은 바로 구원을 주시는 분이신, 구원을 주신 크신 왕이시다. 이것인 것이죠. 크신 왕이시기 때문에 놀라운 구원을 주신다. 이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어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구원을 확신하면서 크신 왕의 도우심을 믿으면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아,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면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즐거움이 넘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지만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구원을 확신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감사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워 감사하는 것입니다. 왜요? 구원을 확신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구원을 확신의 믿음을 가질 때 어떤 상황에서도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것이 얼마나 복된 삶입니까? 우리의 환경 속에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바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크신 왕의 도우심으로 나를 이끄신다 라고 하는 이 믿음, 그 믿음을 가질 때 예, 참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